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마셔볼 거는요, 이마트 갔다 또 반값에 구입한 타라라는 홍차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침출차에다가 22g짜리, 2.2g짜리 10개 들어있고요. 시트론 홍차라고 해가지고, 시트론이 이렇게 뭐 귤과 그런 건데, 뭐 유자 같은 거 있잖아요. 해가지고 여기 보시게 되면 유자향, 유자 믹스 등이 들어가 있는 독특한 건데, 동서식품에서 나온 겁니다. 자, 가격이 무려 이게 한 10,000원 정도 하니까 거의 개당 한 1,000원 정도? 티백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넣고 3분 후에 음용하라고 되어 있죠. 자, 한번 뜯어봅시다. 자, 이렇게 반값에서도 비싸다는 <laughs> 생각이 드는데, 자, 빨리 돈 많이 벌어서 정가로도 제대로 먹어야겠지요. 자, 이렇게 나오는 방식으로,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. 또 안쪽에 뭐라고 되어 있는데 새콤한 향, 뭐 홍차, 뭐 그렇게 이야기 들어가 있는 비싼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요런 게 한 10팩 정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 따서 한번 볼까요? 자, 요거 따서, 자, 요렇게 돼 있네요. 약간 좀 국화차 같은 거, 고급 그런 거 차같이 돼 있어서 향이 좀 귤향 나는 요렇게 홍차 요쪽에다 하나 넣고요. 그 다음에 큰 것만 한 잔만 우려 먹는 게 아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처럼 마십니다. 자, 물처럼 마셔서 여기다가 이렇게 큰 거, 야야 들어가면 안 되지. <laughs> 나와주시고, 자, 뜨거운 물, 자, 빠졌어. 저거 빠지면 손으로 젓지를 못하잖아. 자, 요것도 넣었어. 자, 쭉 해서 이건 나중에 그 식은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 놓고요. 조금 조금씩 먹으면서 그냥 먹어도 괜찮더라고요. 뭐 진하게 우려 먹는 거 아닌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돼 있는 건데, 자, 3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분이 아니라 한 5분 정도 됐네요. 자, 진하게 우려내서, 자, 요런 식의 저 빨간 저 홍차 빛깔 나고요. 요거는 아까 같은 거 큰 거에다 담은 거고, 제가 요거는 냉장고에다가 넣어놨던 거, 요건 아니고 이제 다른 홍차인데요. 저 같은 경우 홍차 이렇게 차갑게 해서 넣어서 먹는 것도 좋더라고요. 자, 페트병 이용해서. 자, 아침에 딱 출근해서 좀 독특하다, 홍차가. 예, 홍차가 홍차 맛이긴 한데 홍차 맛은 조금 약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유자차 같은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나는데, 좀 고급스러운, 이게 좀 비싸서 그런가? 고급스러운 <laughs> 느낌이 되긴 하지만, 이렇게 개인적인 취향에서는 조금 좀 잘 안 어울린다, 좀 이렇게 별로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물론 뭐 사람 따라 다를 것 같은데, 유자차나 홍차 좋아하시는 분들 뭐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이런 차를 꼭 뭐 어떤 차, 비싼 차를 먹는 것보다 아침에 사무실에 출근하셔서 이렇게 차 한잔 하시면서 뭐 음악 들으셔도 좋고, 앉으셔가지고 오늘 할 일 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야, 사람이 살아가시면서 이렇게 무슨 뭐 원대한 꿈과 목표를 가지시는 것도 좋은데, 오늘 하루 어떻게 지낼까? 학교 끝나고 집에 가서 오늘 저녁 어떻게 보낼까? 예를 들어서 저녁에 집에 가서 오늘 영화나 한 편 때리고 게임 한 2시간 하고 그러고 자야지 하면 아마 여러분들 계획이 다 이루어질 겁니다. 그거랑 마찬가지로요. 오늘 하루 또 영어를 한 2시간 공부하고 수학 1시간 공부하고 그 다음에 테레비 단비스 조금 보고 자야지 <laughs> 라고 하셔도 계획이 이루어질 거고요. 예, 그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조금 더 거대하고 커다란 꿈들, 이렇게 차 한잔 마시면서 생각해 보시면서, 계획을 하시면서 하루하루 차근차근 그렇게 목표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하여튼 아침이나 저녁이나 아무 때나 뭐 이렇게 잠시나 좀 쉬시면서 차 한잔 하시면서 하루를 돌아보시고 앞날을 생각하시면서 멋지게 여러분들 꿈을 향해 나가시는 멋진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오늘 뭐하지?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